자, 오늘 복귀 매수 매도 복귀합니다. 단타 매매는 기계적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무조건 기계. 나는 로보트에 로보트 망치로 때리세요. 그냥 뇌동 매매하면 머리를 망치로 때리는 겁니다. 자, 오늘 또 망치 맞을 짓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일일이 바빠가지고 매도 매수를 많이 못해서 딱 한 종목밖에 못했어요. 매도하고 <laughs> 또 매수하는 거 그거밖에 못했습니다. 아예 아침부터 컴퓨터를 키지도 못했어요. 바로 매도하는 바람에 매도하고 바로 출장 나가서 오후에 핸드폰으로 샀는데 또 물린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복귀를 하는 이유는 이미 전 방송에 한번 업데이트 해드린 정보하고 한번 더 복귀해드리고 오늘 매수한 거 복귀해드리고, 지금 뭐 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토요일날 일요일날 거쳐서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시장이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보면은 익히 많은 분들이 다 하도 많이 저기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이 떠들어대고 있어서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코스닥이고 코스피고 엄청나게 내리고 있다는 거 이미 다들 피부로 느끼고 계실 거예요. 그게 지금 일봉으로 보면 기본 차트로 바꾸면 지금 정확히 전 저점까지 내려가려고 까딱거리고 있습니다. 까딱거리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얼마나 위험한 지금 패턴이냐면 여기 저점 라인에서 여기서 한번 깨졌어요. 추세선을 깨트렸어요. 근데 추세선을 깨트리고 추세선을 깨트렸다가 이렇게 깨트렸다가 다시 돌파를 했는데 이 추세선을 지지하고 있는 강력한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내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내리는 경우에는 어디까지 내려가느냐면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여기까지 내려가니까 전반적으로 흐름이 여기까지 내려간다는 가정하에 809포인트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아직도 24포인트 가까이 빠질 염려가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리고 코스피도 지금 보면은 익히 말씀을 해드리지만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하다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저점에서 추세선이 저점에서 이렇게 가다가 저점에서 여기서 이탈을 해서 추세선 이탈을 해서 돌파를 하려다가 돌파도 못하고 지금 내려오는 추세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여기 저점, 요 저점이나 요 저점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2341인데 2292, 2292까지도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2292면 지금 거의 2341이니까 거의 한 50포인트 정도 더 내릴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도 추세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강하게 한번 확대를 시켜 보시면, 요렇게 확대를 시켜 보시면 추세가 음봉이면서 위아래 팽팽하죠. 위아래가 파는 놈이 사는 놈하고 지금 서로 여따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런 추세선이면 그 다음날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여기까지면 얼마죠? 2300대, 2300 초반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기 투자자보다는 단기 투자자가 유용한 그런 시기가 와버렸죠. 그래서 매매를 많이 못하는 거예요. 별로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무얼 사서 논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안 좋은 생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전업 투자자분들은 현금화했고 다들 단기 투자로 전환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만약 갖고 있는 분이라면 지금 곡소리 납니다. 그런 마음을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고 다음 주에 성투를 하기 위해서 많은 비법들과 많은 저거들이 있는데 그거를 공부를 않고 그냥 이놈이 이거 사라 저놈이 저거 사라 개미 할기들이 추천해주는 정보를 마구마구 믿고 사시는 분, 100만원 주고 사시는 분, 1000만원 주고 사시는 분, 프로그램 뭐 사서 100만원 주고 프로그램 사서 연락에 그놈 가서 사시는 분 다 부질없습니다. 절대 믿지 마시고 개미핥기가 1000% 올라간다는 거 1000% 내려가니까 절대 믿지 마시고 나를 기계적으로 대하는 마음으로 기계처럼 매매를 하십시오. 아무 감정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 감정이 없어요. 그치만 <laughs> 저는 감정이 있나 봅니다. 어제 시간이 장에서 샀던 종목 오리엔탈 정공. 근데 오리엔탈 정공 아침에 어제 시간이 종가에서 샀죠. 여기 buy buy. 근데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그냥 놔뒀다가 본전에서 팔았습니다. 본전에서 팔았어요. 그리고서 이제 일을 하러 나갔죠. 일을 하러 나갔는데 어떻게 되는가 보십시오. 지수가 빠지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고 뭐고 그런 거 없습니다. 계속 빠지는 거예요. 계속. 그래, 이런 종목을 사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예상 체결 비법이 상당히 난해하다는 거, 예상 체결 비법이 상당히 난해합니다. 그래서 예상 체결 비법 보시면 오늘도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핸드폰으로 냅다 검색을 해가지고, 그래서 핸드폰으로 검색을 했죠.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종목 쫙 검색을 해서 제가 언제 샀나 보십시오. 자, 3시 28분 53초에 샀어요. 3시 28분 53초. 근데 이 3시 28분 53초에 정확히 여기 1등 자리에가 신라 섬유가 있었습니다. 신라 섬유가. 근데 지금 어디 있어요? 신라 섬유 어디 갔습니까? 여기 15등까지 내려갔네요. 요 신라 섬유가 KHAM 하이텍 야가 1등 가기 전에 신라 섬유가 1등 가고 있었어요. 아주 짜증납니다. 폭탄입니다. 폭탄. 이 손가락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면 이놈들이 장난을 친다는 거 항상 주의하시고 정확하게 이걸 계속 조의를 해가면서 막판에 단 몇 초 안에 사셔야 한다는 거, 그게 상당히 어려운 점입니다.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라는 게 그래서 어렵다는 거 이해를 하시고, 만약에 지금 제가 산 신라섬유가 1등에서 갑자기 15등까지 밀렸는데 요 종목 시간이 다닐까 시장에서는 어땠을까요? 내렸죠. 당연히 제가 샀으니까 내려야죠. 이런 손가락 장난이 또 시작이 된 겁니다. 이제 월요일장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종목은 무조건 1빠따, 2빠따, 1빠따를 사야 된다. 근데 1빠따 굴르려면 막판에 엄청 어렵다. 그걸 얘기를 해드리려고 오늘 복귀를 했습니다. 손가락 장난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8등 가던 것도 4% 오르는데, 이렇게 다 오르는데 제 거만 15등으로 떨어지더니 1.78%가 내려버렸습니다. 아주 폭망한 짓을 했습니다. 기계적인 매매는 개뿔이었지요. 절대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는 3시 29분 40초에 사세요. 차라리 3시 29분 40초. 그러면 이거 막 바뀌는 거예요. 1등 가야 1%라도 먹는 거죠. 그리고 그건 그렇다 치고, 매매는 그렇다 치고, 이제 어차피 폭망을 했으니까 월요일장인 기다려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요 지금 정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요 정보 요 보면 제 정보가 다음 상한가 카페에, 요 다음 상한가 카페에 가시면 다 있어요. 여기 보면은 매매 복기도 있고, 상한가 여기에 유튜브 것도 다 있어요. 여기 유튜브 것도 다 있으니까 비법들, 시황들, 추천주들도 다 있고, 회원 주식 시황도 일주일에 한 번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올려드려요. 여기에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많은 정보들이 있고, 상한가 여기에는 제가 유튜브 방송하면서 각종 비법들 다 여기에 있습니다. 다 100개가 다 되는데, 이 100개 중에 시황 정보 빼면은 비법도 한 50개 넘어요. 이것들을 다 읽어보시라고 하고 싶지만 시간이 되신 분은 한번 들어보시고 별로 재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한번 들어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이 중에 나한테 맞는 것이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그리고 유튜브도 보시면 여기, 자, 여기 보시면 동영상 재생 목록에 여기 보시면 매매 기법이 지금 있거든요. 매매 기법. 요 매매 기법 다른 건 모르겠어요. 매매 기법은 재생 목록 보시면 이 매매 기법에가 지금 쉬운 7개가 있거든요. 이 쉬운 7개는 한번 미친 척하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중에 나한테 맞는 그런 비법들이 있으니까 한번 믿고 들어보시고, 아, 이놈이 쌀데기 없는 얘기를 여기다 잔뜩 녹음을 해놨네, 한번 들어보시고 그 종목이 이 내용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잘 적고 복귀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꼭 이거를 뭐 넘들이 뭐 한다고 해서 뭐 믿지 않고 그런 것보다 넘들이 알려주면 어쩌습니까? 그놈을 가지고 자신만의 매매 비법으로 변환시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놈을 가지고 기계적인 매매, 무조건 기계적인 매매를 하셔야 그게 된다는 거, 그것 또한 잊지 마셔야 돼요. 꼭 기계적인 매매. 그러면 한 번 더 시간이 남았으니까 간단하게 매매 복기, 기계적인 매매 복기 어떻게 하는지, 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듣고 우리는 정말로 기계적으로 사고 기계적으로 팔으셔야 된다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 자, 복기 한번 시작합니다. 자, 아침장에 검색식에 어떤 종목이 딱 떴어요. 딱 뜨면 그 종목이 분봉으로 봤을 때 화살표가 발생을 했는지 보는 겁니다. 일단 분봉에 화살표가 발생을 해서 만약에 뭐 요쯤에서 발생을 해도 좋고 요쯤에서 발생을 해도 좋아요. 근데 이 박스 안에서 매매를 해도 좋고 이 위에서 매매를 해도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내가 산 종목이 차트가 우상향이어야 돼요. 요렇게 내려가는 거는 안 돼요. 봐봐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사도 됩니다. 이렇게 차트가. 근데 차트가 이렇게 내려가는 종목은 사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는 종목은. 그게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살라고 하는 종목이 화살 딱 봤는데 1분봉에 내가 살라고 하는 주식이 화살표가 발생을 했네. 박스 근처에 있으면서 1, 2, 3 박스 안으로 들어갔어요. 무조건 매수하세요. 매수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조금 기다리는데 만약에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좀 확대를 시켜서 보시면 이게 내가 산 종목인데 1분봉으로 내가 산 종목을 보니까 여기서 샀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파란색을 지지 돌파를 하는 것 같았는데 이게 내려갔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한번 좀 더 버텨보고 싶다 그러면 이 분홍색 선 지지라인 손절 라인까지 이것이 밑으로 하락을 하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만약에 버티고 있다, 이 박스 안에서 버티고 있다 그러면 한번 버틸만 하죠. 그래서 다시 재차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 도대체 어디서 팔 거냐고요. 어디서 매도를 할 거냐고. 여기 매도 신호에서 아니면 여기 매도 신호에서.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것이 매도 라인입니다. 매도 라인. 그래서 요 매도 라인에 도착하면 팔아라. 요 매도 라인에 웬만해서는 도착하면 팔아라 라고 기계적으로 머릿속에서 기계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가스공사처럼. 자, 요렇게. 자, 이거 볼게요. KMH 하이텍. KMH 하이텍 한번 봅니다. 아침에 KMH 하이텍이 어떤 검색식에 이렇게 떴어요. 검색식에 떴는데 화살표가 없어. 근데 박스 안에요. 박스 안에. 그럼 뭐 사고 싶으면 사고 안 사고 싶으면 안 사는데, 제가 아침장에 좀 기다려라. 한 9시 5분 정도까지 기다려라 했는데 여기서 샀어. 혹시 몰라서 샀어요. 내가 모르고 여기 모르고 샀어. 여기서 화살표도 없는데 샀어. 근데 샀는데 이게 내려가네. 여기 분홍색 선 밑으로 내려가네. 그럼 손절 치세요, 차라리. 근데 위로 다시 올라가네. 이렇게 올라가요. 화살표 생겼네. 그래서 뭐 한번 박스 아니니까 사보자. 샀는데 이게 질질질질 또 새서 또 손실 보고 있어요. 근데 분홍색 선까지 도착을 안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버팅기는 겁니다. 그럼 버팅겨서 파란색 선을 돌파했어요. 요 돌파해서 나갔어요. 나갔는데 위로 못 가고 밑으로 다시 내려가네. 그럼 팔으셔야죠. 이게 왜 팔으실 때는 제가 뭘로 하라고 했습니까? 3분봉 잊지 마세요. 3분봉.
살 때는 1분봉으로 화살표 생기는 거 보고 사고, 팔 때는 3분봉에 갈색 라인이 도착하면 팔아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갈색 라인이 언제 도착했습니까? 자, 10시 39분, 10시 39분. 그럼 갈색 라인 도착 안 했잖아요. 여기는 밑에는 보면 10시 39분이면 여긴데, 여기에 팔아야 한다는 얘긴데, 그죠? 그러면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기에 지금 팔으라고 갈색 신호 라인이 여기 도착을 한 거예요. 여기가 갈색 신호 라인이 도착을 한 지점이에요. 당연히 팔았어야죠. 그러면 여기 기계적으로 파는 겁니다. 기계적으로. 야, 도착을 했어요. 아, 이거 내가 기계니까 나는 팔아야 된다. 그 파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식이 어디까지인데 여기 밑에까지 내려왔잖아요. 화살표 생겼어요? 다시 사요. 막 사. 근데 여기 화살표 여기요, 기계 라인 도착했죠. 기계. 여기 기계적인 선. 기계적인 선 몇 시에 도착했습니까? 10시 57분에 도착했네. 10시 57분이면 어딥니까? 여기네. 여기에 팔으셔야죠. 나는 기계예요, 기계. 여러분들은 다 기계입니다. 에? 매수할 때는 여기서 1분봉으로 매수하고 기다리고 계시다가 매도는 3분봉에 갈색 라인 닿을 때 매도를 해라. 그게 여기 기계로 닫고 여기 기계로 단 거예요. 여기 닫고 여기 닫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게 기계적으로 한 번 더 복기. 리바이벌링 합니다. 한 번 더 복기. 사는 건 분봉에서 화살표 발생을 했을 때 사고, 사는 건 분봉 화살표 발생을 하면 사라. 이렇게 화살표 발생해서 1, 2, 3 매수를 하고, 파는 건 3분봉 갈색선 닿으면 팔아라. 예? 3분봉 갈색선 도착하면 팔아라. 그러면 버팅겨라. 물론 여기 화살표 발생을 한다든가 1분봉에서 이렇게 화살표 발생하면 팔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기계적인 매매를 하든가 좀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으면 1분봉에서 화살표 발생을 해서 샀다가 파는 건 3분봉에서 하는 걸 3분봉에서 여기 닿죠. 여기 이 몇 시입니까? 여기에 10시 18분. 10시 18분이면 어디에요? 여기지. 여기 10시 18분 아닌데? 하여튼 자, 보여요? 10시 21분. 아, 여기구나. 여기 10시 33분. 10시 33분이면 어딥니까? 10시 33분이면 여기네. 여기.
정확하죠. 기계면 정확한 거 아닙니까? 기계가 여기서 팔든지, 여기가 아마 여길 거예요. 여기서 팔든지 여기서 팔든지. 우리는 기계가 돼야 됩니다. 법칙이에요, 법칙. 분봉에서 화살표, 1분봉에서 화살표 생기면 매수, 박스 라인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파란선 지진에서 돌파하면 보유, 지지에서 내려오면은 분홍색 선까지 한번 버텨볼 만하다. 다시 돌파를 하면 어디서 매도? 3분봉 갈색 라인 도달하면 매도. 이제 외우셨습니까? 저도 외워야죠. 이제 계속 손가락 장난하면 안 돼요. 손가락 장난하면 자꾸 망치가 머리로 갑니다. 자, 우린 로봇이에요. 백야 회원님들은 다 로봇입니다. 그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분봉 1분봉 화살표 발생하면 1, 2, 3 사고, 이 박스 안에서는 안전하게 좀 기다리고 있다가 돌파를 하면 3분봉 갈색 라인 도달하면 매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복귀 끝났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날 성투하십시오.